안녕하세요. 어썸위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세레머니 구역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계신 분들과 알고 있는데도 어느 구역에서 어떤 세레머니가 발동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레머니 각 구역별 어떤 세레머니가 발동되는지와 세레머니 발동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레머니 이따가 제가 실전 경기에서 다룰 거지만 세레머니 그 실전 경기 들어가기 앞서서 대체로 세레머니 구역이 어디 있는지 잘 드리도록 할게요. 네, 골을 넣으신 후에 지금 공을 갖고 있지만 골을 넣게 되면 세레머니를 하게 됩니다. 이거 연습판이라 세레머니를 넣지 않지만 그 후에 화면이 안 보이지만 이렇게 대시도 할 수 있고요. 세레머니를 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뛰고 있는 선수들만 살짝 보이는데요. 이거를 그렇게 안 보이지만 대충 감으로 이렇게 컨트롤을 조작해 가면서 세레머니 구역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세레머니에 대해서 깃발, 기본 중에 기본이죠. 깃발 세레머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골을 넣으신 후에 슛을 차서 골을 넣으신 후에 득점에 성공을 하면 선수가 이렇게 막 달리게 됩니다. 그때 자신이 방향키를 잡아주시고 이쪽 그 깃발 앞쪽으로 가시면 세레머니가 자동으로 화면으로 바뀌어가면서 세레머니가 보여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깃발 세레머니에 대해서는 총 3가지 세레머니가 흔하게 나타납니다. 일단 섀도우 복싱 세레머니와 깃발을 잡고 기도하는 건지 아니면 깃발로 이렇게 피리를 부는 건지 모를 듯한 깃발 잡는 세레머니, 그리고 깃발을 이렇게 잡고 한 바퀴 돌아가는 그런 세레머니가 있어요. 그런 세레머니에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다음 세레머니에 대해서는 바로 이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코너킥 줄이 있죠? 지금 보이십니까? 호날두가 서있는 하얀 색깔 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도 하얀 색깔 줄은 아니지만 대체로 그 약간 잔디 색깔이 밝은 잔디와 어두운 잔디 때문에 보이는 그 약간 미묘한 경계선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떠나서 이 잔디, 밝은 잔디가 한 칸, 이 어두운 잔디가 두 칸, 다시 밝은 잔디가 세 칸, 그리고 다시 어두운 잔디가 네 칸, 이렇게 흔히 네 칸, 네 칸, 다섯 칸까지 세레머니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자신 득점을 했을 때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깃발 세레머니가 되고요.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사진 찍기 세레머니가 되고요. 이쪽으로 간다 하면 뭐 범퍼카 세레머니가 됩니다.
예, 범퍼카 세레머니가 되고요. 이쪽으로 가면 다시 사진 찍기 세레머니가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네, 아까랑 똑같은 개념으로 줄로 이렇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코너킥 기준으로, 코너킥 라인 기준으로 한 줄, 두 줄, 세 줄, 지금 내가 있는 곳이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이렇게 일곱 줄 줄마다 또 세레머니가 다르게 나옵니다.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 이론인지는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이번에 한번 실전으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으로 뾰로롱!
Well, what a lovely, lovely day.
자, 지금 경기장으로 왔습니다.
Absolutely glorious weather here as we welcome you to a football match of considerable significance in this part of the world.
경기장으로 왔는데 이제 아까 알려드렸던 방법에 대해서 실제 이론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좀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서 일단 난이도는
This one for a while, and they have rolled up to it in fantastic numbers. We should see Shot a goal!
그걸로 했습니다. 비기어. 자, 아까 말했던 대로 이렇게 선수를 조작키로 이동하고 대시 버튼을 눌러서 달릴 수 있습니다.
Big names earn their reputations for precisely the reason we just seen.
자, 깃발 세레머니부터 한번 해볼게요.
They have a habit of making their presence felt.
자, 아까 제가 말했던 깃발을 잡고 이렇게 하는 세레머니, 첫 번째 세레머니고요.
Here we are, early stages. He struck one, and he looks hungry for more.
다음에는 섀도우 복싱 세레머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lly outwitted one-on-one. Once more, he gets the better of the keeper.
근데 이게 깃발 세레머니는 랜덤이에요.
Yeah, he always had the measure of the keeper, and there was very little end up.
깃발 근처에만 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랜덤입니다.
Deadlock broken. It's to a chance to see what happens to their level of concentration from here.
자, 공을 일단 뺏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It's a loose ball.
자, 공을 뺐으니 다시 한번
Carvajal plays it forward.
지금 비교 상대로 공도 못 뺏고 뭐 하는 거야?
Peter, we can only applaud that quality of tackle in the circumstances.
어?
It was probably goal-saving.
자, 그러지만 다시 한번 슛을 넣고.
Griezmann!
자, 이게 랜덤이니까 한번 랜덤이 되나, 이게 운이 좋으면 되는 거고.
He came, he saw, he delivered.
네, 아까 제가 말했던 그 깃발을 잡고 도는 세레머니, 이거랑 섀도우 복싱 세레머니가 하나 더 있어요.
I think he just thought about trying his luck from further out there, but bother when you can worm your way through a defence like that.
그리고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는데 그것도 대체로 비싼 거지만 워낙 약간 발동 확률이 적게 돼가지고 발동 조건이 다른 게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고 2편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It's terrific play to get through and score. His second of the game, and an eye now for the hat-trick.
세레머니가 워낙 많다 보니까 1편, 2편 나눠서 네, 방송을 올릴 예정입니다.
Well, that has changed the dynamic somewhat.
자, 일단 뺏어주시고,
No doubt as to who has the momentum here now. The only doubt is how many is coming.
자, 네이마르가 호날두한테, 아니
So everybody is talking about this major new managerial appointment.
네이마르야,
It's hard not to join in that conversation.
패스를 할 거면 좀 제대로 해줘 제발.
What do you think he'll bring to them, Jim?
지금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빨리 세레머니 최대한 10개 이상은 해야 된다고.
Well, Peter, he's a manager with Ronaldo is the guilty party there.
아, 이럴 때, 네, 또 반칙 선언까지 당하네요.
예, 시간이 금이에요. 지금 세레머니를 최대한 많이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예, 지금 9분에 한 골씩.
넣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세레머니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이것도 네, 세레머니
Ronaldo gets to get it forward quickly. He's on. It's Griezmann!
자, 이번에는 아까 제가 말했던 코너킥 라인에서 첫 번째 줄은 그걸 했죠.
Oh, all too easy.
두 번째 줄 가면, 자, 이렇게,
They are in danger of disappearing out of sight.
이거는 원래 사진 찍기 세레머니인데 이게 약간 랜덤 발동이 있어가지고, 자, 이번에 사진 찍기 세레머니를 진짜 이게 나와야지 되는 거라 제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 좀 약간 어느 정도 그게 있거든요.
One of the best performances I've seen in a while. He's practically taken on this team single-handedly. I don't know how to stop him. Three without reply. This is becoming a stroll.
이게 어느 정도 랜덤 발동 확률이란 게 있어서,
Well, unsurprisingly, Peter, the opposition look completely stunned. I'm not sure they... He'll have a dip!
자, 이렇게 또 세레머니 넣고 두 번째 줄, 자, 두 번째 줄 코너킥 라인 보고 또 두 번째 줄.
Really well taken goal. And already they're looking to run away with it.
자, 이러면 범퍼카 세레머니를 하네요.
Yeah, looking back on that, that's how you play on the counter.
솔직히 이게 두 번째 줄은 다 랜덤이에요.
Quick and decisive and beautiful finish. I thought it was a stunning, stunning breakaway.
이게 사진 찍기 아까 그 귀 했던 거랑 그게 다 두 번째 줄은 웬만해서 랜덤으로 이렇게 발동이 되더라고요.
In the game, he is the man.
두 번째 줄은 랜덤이라는 거 알아주시고, 그럼 세 번째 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No doubt as to who has the momentum here now. The only doubt is how...
세레머니가 같은 구역에 한 3개, 4개 이게 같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100%로 이렇게 장담할 순 없다.
Djukic.
이 세레머니를 나올 거라고 장담할 순 없다 입니다.
Oh, the ball's come loose and the chase is on.
예수상 세레머니 같은 경우에도 예수상 성공 세레머니와 실패 세레머니가 있어요.
It's a very good battle. Chance! Shapes to shoot!
자, 오늘 그리즈만이 골을 많이 넣네.
Hot knife through butter!
자, 세 번째 줄.
They have done it again!
세 번째 줄도 랜덤이긴 한데, 자, 이것도 아까 그 범퍼카 세레머니죠.
Listen, when you're on an invitation to improve the goal difference, why ease off?
사진 찍기 세레머니네. 자, 이렇게 사진 찍기 세레머니에도 두 가지 모션이 있어요. 이게 지금 네이마르 보이셨나요?
How many more does he want?
이렇게 팔 이렇게 막 굴러굴러 돌림판 하는 것처럼 이렇게 팔을 굴리는 세레머니와 박수를 치면서 이렇게 사진 포즈를 이렇게 취하는 그런 세레머니가 있거든요. 이렇게 사진 찍기 세레머니에도 약 2개에서 3개 정도 다양한 모션이 있다.
Well, unsurprisingly, Peter, the opposition look completely stunned.
PES2019가 그냥 막 세레머니 하는 것 같아도 은근 세레머니가 되게 잘 구현이 돼 있고 색다르게 구현이 돼 있습니다.
I'm not sure they can fathom themselves.
크리스티아노 로날두 다시 한번 네이마르한테 하고 네이마르 골 넣는 걸로 할게요.
That is as far as they're going to go. Towards the flank. He's going for goal! Already they're looking to run away with it.
지금 아마 예수상 세레머니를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너무 이것도 구역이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Yeah, by the looks of it, there may be still more to come.
이거는 이게 한 바퀴 돌면서 만세하는 세레머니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검은 잔디와 하얀 잔디가 보이죠? 여기에도 어느 구역으로 가냐에 따라서 세레머니가 달라집니다. 자, 지금 이게 실제 경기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세로로 보이는데 세레머니 할 때만 가로로 보입니다.
No doubt as to who has the momentum here now. The only doubt is how many is coming.
그걸 거리를 잘 확인을 하시고 어떤 세레머니를 해야 할지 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Step in there.
그리즈만한테 패스를 합니다.
That was more than necessary.
Vieira.
자, 호날두가
Griezmann goes looking. Oh, looking to shoot! And we are already properly back underway.
제 선수들도 대체로 좋아요. 제 선수들이 좋기 때문에 그 심 모델도 어느 정도 그 맞추기 위해서 좀 좋은 선수들로 이렇게 하거든요.
And it's Griezmann.
자, 이렇게 됐을 때 베컴이 들어가서,
Beckham. It's a great ball. Has a swing at it!
자, 베컴 이렇게 또 골을 넣고 나면, 자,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올라가면 이게 실패 세레머니입니다.
This is as ruthless as it gets.
예수상을 하려고 했지만 예수상에 실패한 그런 모습이고요.
Well, I wasn't expecting him to go this big, Pete.
팔을 쫙 펼고 가슴을 펴가지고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서 있는 게 예수상 세레머니입니다.
So balls are out of play. A change is upcoming.
브라질에 있는 예수상 아시죠? 그거 닮았다 해가지고 예수상 세레머니라 불리는데요. 하지만 이게 실패와 성공이 있습니다. 이번엔 실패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ooking to force his way. Griezmann!
그리즈만 이거 날려먹네.
He's put his foot right through that one.
시간 1분 1초가 너무 중요한 상황인데.
Can he find a finish now?
아니, 10분째 지금,
Cristiano Ronaldo. Now it's Messi. And Messi!
와!
Kept it out. That's a Well, he just can't keep that excitement.
와, 이렇게 되면 세레머니를 더 이렇게 보여주는 게 원래 2편까지 기획을 했는데 자칫하면 3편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세레머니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Well, he knows those moments need the cool of the bench.
자, 보아텡이, 네, 슛을 넣어주고,
No mistake!
자, 여기 다시 예수상 세레머니 구역으로 가가지고, 자, 이렇게 예수상.
A contest no more is nothing short of utter humiliation.
자, 이게 예수상 세레머니예요. 좀 멋지지 않습니까? 전 객관적으로 아까 했던 그 범퍼카 세레머니보다 이 예수상 세레머니가 더 멋진 것 같아요.
Part of the game, Peter. It has to get ruthless. Simply to play apart.
그리고 이게 세레머니 중에 가장 시간이 긴다는 점. 또 이걸로 봤을 때는, 네, 그쵸. 사람들, 만약에 나는, 사람들, 어찌 나한테 세레머니 하네? 복수하고 싶어. 좀 골려주고 싶은데 했을 때 가장 쓰기 좋을 그런 세레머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Hazard.
자, 여기서 또 호날두가 커트해주고요.
Great strength, too strong for his opponent.
또 그리즈만이 받고,
Griezmann. Griezmann!
또 골대를, 지금 그리즈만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 원래 그리즈만 제가 호날두 짝으로 되게 좋게 썼거든요. 호날두 짝으로.
Substitution Ronaldo. He's off on him. Cristiano!
1대1 상황에 그렇게 키퍼가 떡하니 가만히 있는데 이걸 못 넣으면 어떡해.
No end. Cristiano Ronaldo really drove at the heart of that defence. Incisive, quick.
일단 제 손 탓으로 할게요. 선수 탓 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다 강도 조절, 방향키 조절 실패겠죠, 뭐.
It's Juan Mata.
얼마나 그 월클인 선수들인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 손의 심각한 문제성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Mata. Just needed to be better than that, and he knows it.
그리즈만.
Now it's Griezmann. He could be in here.
Griezmann!
세레머니를 한 개라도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됐으면 진짜 영상이 3편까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Tricky challenge. Griezmann well there.
아직 지금 골대 뒤 세레머니도 안 보여줬고,
Kyle Walker.
씨. 네이마르 <laughs> 커트를 해주는 줄 알았더니 그걸 커트를 또 못하고 있어. 자, 일단 보아텡이,
Oh, the ball's come loose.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 골 해가지고
Carvajal plays it forward, and the counter is on. Going through. Griezmann clips one through.
보여주는 걸로 할게요.
And it's Cristiano Ronaldo!
자, 여기에 보면 카메라가 있어요.
They've scored! And again, they pile on the misery.
또 실패 세레머니를.
Well, I think we've gone past the humiliation now.
일단은 시간이 다 됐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2편, 만약 2편에서도 부족하면 3편까지 기획을 해가지고 세레머니에 대해서 알려주고, 공부 더 해서 더욱 좋은 풍부한 그런 세레머니 영상을 가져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This could be doing some real psychological damage. Referee looks at his watch and blows his whistle. Demolition, destruction, annihilation. They simply ran away with it. Thoughts, Jim? Yeah, they had a game plan which was about hammering away positions, and it paid off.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For me, they were persistent and ruthless.
구독과 즐겨찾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Thanks for your company, Jim, and a very good day to you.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시느냐 너무 수고해주셨고, 친선전이나 그런 데에서 이렇게 먼저 세레머니를 이렇게 보고 풀 세레머니를 돌리는 듯 이런 비매너 행위는 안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 간혹 있으시니, 친선전에서 최소한 친선전에서만큼은 세레머니를 보지 않자, 네, 이런 바람이 있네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번에 세레머니 2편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